가슴에 대못을 박다.
안녕하세요. 지난 11월 2주 스타서베이 주간 투표 현황을 분석한 결과 15개 주간 투표 총 득표수는 1억 1천만 17만 2천 표, 총 투표자 수는 연인원 34만 4,369명으로 집계됐다. 11월 2주 스타서베이 종합순위 1위는 박서진이 차지했다. 박서진은 4개의 투표의 후보로 올라 63,255명의 팬들로부터 총 1,900만 113,510표를 받았다. 특한 지난 15일 오후 2시를 기점으로 진행된 톱스타뉴스 스타서베이에서 실시한 11월 2주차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에서 박서진과 송가인이 높은 표를 획득하며 주목받았다. 남자 가수 부문에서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500만 812,590표로 1위를 차지했다. 이는 총 투표수 2,600만 995,440표 중 22%에 해당하는 결과로 박서진이 얼마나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숫자로 부각되었다. 박서진은 2013년에 첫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이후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꾸준한 활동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TV조선의 미스터트로트의 현역 VA조로 참가한 경험이 있으며 최근에는 2023 장구의 신 박서진 쇼 시리즈를 통해 전국 각지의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지난 3월 새 앨범 춘몽을 발매한 박서진은 다양한 공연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현재는 매주 목요일 오후 10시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터로또에 고정 출연 중이다. 한편 여자 가수 부문에서는 송가인이 1위를 차지했다. 송가인은 전체 투표수 300만 524,430표 중 31%에 해당하는 100만 066,620표를 획득하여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다. 지난해 4월에 발매한 정규 3집 앨범 영가와 함께 비 내리는 금강산으로 활동하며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송가인은 2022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다양한 지역의 팬들과 소통했다. 또한 한복 홍보대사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다양한 방송에 출연했다. 지난달 21일 2023 송가인 전국 투어 콘서트 제주, 5일 송가인 with 바라지 전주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송가인은 오늘 12월 16과 17일 송가인 with 바라지 대전 등 다양한 공연을 앞두고 있다. 이번 브랜드 파워 투표 결과는 각 부문에서의 두 가지 강자의 등장으로 더욱 빛나는 결과로 평가받고 있으며 박서진과 송가인은 뛰어난 음악적 업적과 높은 인지도로 음악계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들은 이러한 인기 가수들의 활약에 더욱 기대를 모아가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한편 한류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송가인이 11월 2주차 예능 프로그램에서 브랜드 파워와 최고의 미남, 미녀에 선정되어 화제를 모으고 있다. 톱스타뉴스 스타서베이에서 실시한 투표에서 두 가수는 각각 예능 출연자 부문 브랜드 파워 1위와 최고 미남, 미녀 스타 1위에 올랐다. 박서진은 11월 2주차 예능 출연자 부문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총 1,800만 493,560표 중 300만 548,700표를 획득하여 20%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다. 동시에 진행된 최고 미남 스타 투표에서도 박서진은 1,400만 923,620표 중 300만 1만 230표를 얻어 20%의 득표율로 최고 미남 스타 1위에 올랐다. 한편 송가인은 11월 2주차 최고 미녀 스타 투표에서 총 100만 48만 530표 중 525,450표를 획득하여 35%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다. 이같이 박서진과 송가인의 높은 인기와 팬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이어진 11월 2주차 예능 부문의 성과는 엔터테인먼트 씬에서 두 인물의 뛰어난 매력과 인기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11월의 다양한 부문에서의 투표는 K-팝 팬들과 한류 열풍을 선도하는 스타들 간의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보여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언제나 변함없는 클래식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이 시대의 멋진 젊은이, 음색 미남, 슈퍼스타 가수 박서진이 닷별들의 설렘 온도를 상승시켰다. 최근 박서진의 공식 유튜브 채널 박서진에는 박서진, 소녀 팬들의 빅 사랑에 감동받은 사연님을 위한 노래 EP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인기를 끌고 있다. 공개된 영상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스핀오프 프로그램이었던 님을 위한 노래에 뜨거운 호응을 보내줘서 감사드린다고 인사를 했다. 박서진은 여러분의 많은 성원에 힘입어 구독자들의 소중한 사연도 읽어드리고 신청곡도 불러드리는 님을 위한 노래를 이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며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새로운 사연도 받을 예정이라고 전했다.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한 박서진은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하며 박수를 치며 기뻐했다. 제작진과 박서진이 심사숙고 끝에 소개한 첫 번째 사연자는 서울에 거주하는 김갑수님의 사연으로 박서진이 미스터트로트에서 부른 붉은 입술로 입덕하게 된 신입 닷별의 사연을 소개했다. 박서진의 콘서트를 올콘하면서 박서진의 노래를 들으면 참 살맛 난다라는 사연자는 노인회 경로 파트너로 일하고 있다고 자신을 소개했다.
동대문구에서 어르신들 레크레이션 인지활동을 하고 있는 사연자는 어르신들과 함께 박서진의 진아야를 부르며 손에는 박서진의 얼굴이 담긴 노란색의 부채를 흔들며 신나게 노래를 불렀다. 어르신들이 소녀처럼 해맑은 얼굴로 진아야를 부르는 모습을 본 박서진은 요즘에 이렇게 행사장이나 방송국을 가서 진아야를 무대 위에서 부르다 보면 한 분 두 분씩 따라 부르시는 분들이 보이거든요. 그때마다 활동 데뷔 10년 만에 저의 노래를 따라 부르시는 분들이 보이시는 게 그때마다 감격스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가르쳐 주시기까지 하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어 박서진은 사연자가 신청한 사랑할 나이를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에 치이는 매력을 발산하며 불렀다. 하얗고 말랑한 볼에 핑크빛 홍조가 사랑스러운 매력을 자랑하는 박서진은 인간 복숭아라고 불리고 있으며 눈이 휘어지게 웃을 때 도드라지는 마카롱 눈웃음과 화사하고 상큼한 미소로 신먼을 유발했다. 영혼을 정화시켜주는 최고의 명품 감성을 지닌 박서진은 사랑할 나이를 음색, 미남답게 넘치는 에너지를 발산하며 한층 짙어진 음악 세계로 화려한 비주얼까지 빛나는 모습을 보이며 잔망 가득한 사랑스러운 춤까지 서진 왕자만의 색다른 매력을 뽐냈다. 신청자가 보낸 사연을 박서진이 직접 사연을 소개하고 내가 듣고 싶은 노래를 박서진의 목소리로 듣고 싶은 박서진의 님을 위한 노래 신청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이루어질 예정이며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의 설명을 따라 신청을 하면 된다. 감사합니다.